할렐루야. 어, 오늘의 정말 기쁨이 충만한 날이라서 정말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어, 이번 서평이 아마 저희 은사 되시는 권오현 총장님 앞에는 마지막 서평이 되는 것 같아요. 이번 서평은 꼭 제가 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천칠 년서부터 지금까지 서평을 총장님 책이 아마 제가 열 몇 권을 서평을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천칠 년에 에스겔서에 대해서 총장님께서 일에서 삼 권까지 책을 내시게 되셨는데, 그때 제가 서평을 할 때 에스겔이 이스라엘의 살아있는 도서관이 되어서 파수꾼으로서의 사명을 다 감당했다고 밝혔듯이, 어, 권오현 총장님께서는 살아있는 신학 도서관으로서 한국과 전 세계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도록 저희에게 눈을 열어주셨고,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밝혀주셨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대에 살아가는 신학 도서관이 되셨던 그분을 오늘 저자 소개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권 총장님의 책을 쓰시고 가르치셨던 그분의 근본 신학은 무엇이었냐면 성서 신학을 해석하고 자유자재로 그분이 모든 툴을 사용하시면서 역사적인 비평 방법은 물론이요, 사회적인 방법, 또한 문학적인 방법에 이르기까지 해석하기까지 가장 근본적인 툴을 자유자재로 쓰셨고 그 툴을 저희들에게도 주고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권오현 총장님의 신학은 구체적으로 구속사에 나타난 하나님의 구속사에 나타난 하나님의 증거를 근거로 하여서 살리는 복음을 증거하셨습니다. 모든 책에서. 둘째는 하나님의 근본 통치 이념인 정의와 의리를 근거로 하셔서 하나님을 이루는 삶을 나눔의 삶으로 우리에게 실천해 주셨고 또한 그 증거적인 삶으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선교의 삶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분의 열매는 어떻게 나타났는가? 오늘의 행사와 같은 목사 안수식이 있을 때까지 대내적으로는 신학생들에게 사역의 길을 열어줄 수 있는 통로가 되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대외적으로는 미 개척지들을 찾아가시고 원주민들에게 정말 세미나를 열어 복음을 증거하시면서 제자들의 선교지를 돌아보시고 또한 분교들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학자로서의 책을 집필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출판하신 스물세 권의 책과 또한 교재, 강연 및 논문 이십칠 회를 지금까지 집필하셔서 오십 개에 달하는 모든 책들을 집필하시고 출간하시게 됐습니다. 오늘 그분이 마지막 탈고가 출판되면서 오늘 아모스 예언의 주석을 서평하게 되었습니다. 아모스 주석은 한마디로 말해서 모든 핵심의 구조가 아모스를 크게 나눠서 두 파트로 나누게 되는데, 전반부인 일 절에서 육 장과 그 다음 후반부인 칠 장에서 구 장까지로 나눠지게 되는데, 전반부에서는 이스라엘의 범죄와 심판이 모든 제단과 성전 그리고 사회 부정과 예배의 오용이라는 것을 심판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후반부에 가서는 아모스의 다섯 개의 환상과 함께 결국 여기서 주고 있는 신학적인 의미와 현대적인 의미로 접목시켜 주시면서 답을 해결을 하십니다. 이 모든 것들을 가장 큰 캐터고리로 다섯 개로 나눠 본다면, 첫 번째에서는 아모스의 예언의 중요성을 이야기할 때 거기에서는 아모스의 인물과 배경 그리고 소명을 요약하시면서 그 당시의 국제 상황과 사회적인 상황을 전부 배경으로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후반부에 가서는 그것에 대한 신학적인 의미와 현대적인 의미의 질문에 답을 해주시게 되는데, 그 방법을, 그것을 답해 주시기 위해서 쓰신 방법론은 문학적인 방법론을 쓰셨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학자들의 비교와 함께 그것을 집필하셨습니다. 포인트를 말하자면 일 장에서 육 장까지의 신학적인 의미의 질문을 이 저자 권오현 박사님께서는 아모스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특별한 언약 관계가 어떤 유익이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은 진정 자기 백성을 정말 징계하기를 원하시는가, 그리고 모든 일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 그리고 이렇게 범죄되어졌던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과연 소망이 있는가, 그리고 범죄하게 되었던 모든 풍요가 과연 문제가 있는 것인가, 이것에 대한 질문의 답을 후반부에서 말씀하시고 그와 동시에 우리에게 적용해 갈 수 있는 설교까지도 우리에게 여기서 포커스를 해주고 계십니다. 이것을 간단히 요약을 하게 된다면 아모스의 예언의 중요성과 특성은, 아모스는 심판의 근거는 언약에 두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구원과 소망을 남은 자에게만 있다고 말합니다.
호세아와 이사야는 구원을 말했다면 아모스와 미가는 심판을 예언하게 되는데 그들의 특징은 윤리적 유일신론의 새 선언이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아모스는 이사야의 열방은 통의 한 방울과 같다라는 그런 모든 민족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드러내는 유일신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바이즈라는 학자는 이들은 문서 예언서의 중요한 인물이기도 하지만 직접적으로 증거를 가진 가장 이른 예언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아모스 그는 정신적인 기반으로는 고대 전승의 뿌리를 두었다고 말하고, 그리고 그가 보았던 환상 체험을 통하여서 개인적인 인격적인 만남이 있었다라는 것을 크게 강조합니다. 여기까지 뽑아낼 때까지 방법론에 있어서 여기에는 문헌비평, 그리고 양식연구, 편집비평, 그리고 문학연구 방법까지 통태적으로 다 통합해서 쓰는 해석을 하고 있지만, 특별히 그 중에서 문학적인 연구가 모든 것을 컨트롤하는데 그 중에서도 정경적 해석 방법은 아모스의 예언이 어떻게 신앙 공동체 안에서 권위 있게 정경으로 들어올 수 있었고 또한 활동되어지고 발전되어져 있는 건가를 강하게 저자는 집필하고 계십니다. 학자들의 평가에서 여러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희 권오현 총장님은 한 권의 책을 집필하시기 위해서 이백 권이 넘는 참고 문헌을 항상 읽으셨고 정독하셔서 그분의 참고 문헌은 언제나 책의 반 가까이를 차지하게 되었었습니다. 여기에도 많은 그분의 참고 문헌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세 분만 잠깐 소개를 잠깐만 하겠습니다. 메이슨, 패터슨, 차일즈, 시몬스 너무나 많지만 그 중에서 벨하우젠은 순수한 윤리적 유일신론을 아모스에서 분명히 드러내고 있다는 것과 고든 교수의 인간 역사가 지속하는 한 이 아모스의 예언은 생명력을 계속 지속할 거라는 것, 그리고 마틴과 칼빈의 종교개혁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무기가 바로 아모스의 예언서였다고 말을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의 질문과 답은 바로 일 장에서 삼 장의 신학적인 의의로 여섯 가지를 질문했던 그것에 대해서 마지막 칠 장에서 구 절에서 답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현재 에이아이 시대를 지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모든 사람들이 생각이 빼앗기고 살아가는 지금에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예배의 올바른 기능을 상실케 되어 있는 지금에 하나님 없는 빈 껍데기에 성전되어진 종교적 배교와 하나님 없는 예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허구, 그 속에 속고 있는 예배의 우상화, 각자의 위치와 역할들을 잃어버리는, 즉 풍요가, 하나님께서 주신 풍요가 그 번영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잘못 쓰이고 잘못 쓰여졌기 때문에 오는 그 위치에서 물질이라면 모든 것을 굴복하고 자기의 역할까지도 벗어버려야 되는 그러한 정치적인 우매, 하나님 없는 신앙생활의 사회적 부정, 이렇게 정의와 의리가 무너진 이곳에 아모스의 예언은 참으로 타당한, 이 시대를 향해서 타당하게 전달되어진 예언서라고 저자는 강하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아모스의 예언의 진정한 회복이라는 것이 이 부정과 이 사회적으로 정의와 의리가 무너진 상태를 우리는 그것을 과연 보고만 있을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들춰내서 그것을 정죄하는 데만 쓸 것인가. 저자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선 자기 자신이 정의와 의리의 공동체를 건설해야 된다고 바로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진정 남은 자에게 약속을 하셨던 아모스 칠 장에서 구 절까지의 약속처럼 야곱의 집을 완전히 쓸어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셨던 남은 자의 소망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이것을 지금 현재 받아들이며 우리는 어떻게 사역을 감당하는 자로서 이것을 어떻게 설교할 것인가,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첫째는 하나님의 무소부재와 전지전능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절대적으로 인식하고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이것을 모르는 바가 없지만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지 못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깊이 회개하며 정의와 의리의 공동체 속에 자신을 말씀대로 드려야 되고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이냐의 답을 모든 세계와 역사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결정하고 운영하신다는, 나라와 권세가 영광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주기도문에서 말하듯이 모든 것이 실제가 하나님도 우리를 지금까지도 주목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아모스보다 이백오십 년 후에 스가랴가 환상에서 이런 환상을 봅니다. 내 말을 보내어서, 내 말, 네 가지 horse죠. 내 말을 보내어서 온 세계를 살피게 하고 순금 등대의 일곱 등잔이 하나님의 일곱 눈으로 온 세계를 두루 행하며 살핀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아모스의 예언의 중요성을 강조한 저자의 연구와 특히 아모스의 문서 예언자였듯이, 바로 아모스가 문서 예언자였듯이 소천하신 후에 출판되어지는 다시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신학을 다시 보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정을 가지고 계셨던 그분처럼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도 시대적 분별에 따르는 우리의 모든 위치를 잘 감당할 수 있게 해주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정의와 의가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날 수 있는 우리 되게 해소서. 이런 간구와 적용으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부족하지만 은사이신 고 권오현 총장님을 기억하고 언제 또 다시 그분의 책을 또 다시 출판할 수 있을는지 모르나 그분의 마지막 출판의 서평을 마치면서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그분이 말씀하시고 온 삶을 들여 뉴욕신대가 있게까지 수고하셨던 것을 감사를 드리면서 서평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